안녕하세요. 커피테이스터 박영순입니다. 길게보면 이천 년인 커피 역사에 국가마다 나름 기여한 바가 있습니다. 에티오피아는 커피 종자를 이 땅에 처음으로 품어냈고, 예멘은 커피 경작의 길을 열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메카를 통해 커피를 이슬람 국가 전역에 퍼뜨렸으며, 이라크, 바그다드와 시리아, 다마스쿠스의 상인들은 커피를 상업적으로 볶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페르시아의 의사들은 커피를 치료에 접목하며 의학적인 쓰임새를 찾아냈고, 오스만 제국은 예멘에서 커피를 빼내 유럽으로 전파했습니다. 이탈리아 베네치아 상인에 의해 커피는 유럽 땅을 처음 밟았죠. 한편 네덜란드는 국제적인 커피 생두 무역을 통해 커피 산지를 인도네시아까지 넓혔고, 프랑스는 남아메리카 대륙에 커피를 꽃피우게 했습니다. 기나긴 커피 역사에서 인스턴트 커피는 이십 세기 들어서야 미국에 의해 등장합니다. 인스턴트 커피의 확산은 커피 업계에서는 인류 문명사의 농업혁명에 비견됩니다. 여기에는 엄청난 물량의 커피를 생산해낸 브라질의 역할도 컸습니다. 미국의 커피가 전해진 것은 천육백이십 년대지만 국민들이 차를 제쳐두고 커피를 즐기기 시작한 것은 보스턴차사건 이후입니다. 커피 대중화가 이탈리아, 네덜란드, 영국, 프랑스 등 유럽 국가에 비해 백 년이나 늦어진 셈이죠. 그럼에도 인스턴트 커피가 미국에서 탄생한 것은 커피를 마시는 신속함과 간편함에 대한 간절함을 먼저 절실히 경험해서일 것입니다. 미국은 광활한 땅 때문에 야영 문화가 일찍부터 형성되었습니다. 동부에서 서부로 주거지를 개척해 나간 카우보이들이 각성과 활력 등 커피의 힘을 빌리는 경우가 잦았고, 인디언들과 수시로 전투를 치러야 하는 민병대에게도 커피는 매우 요긴했습니다. 카우보이 커피는 십구 세기 초 미국의 이런 분위기를 잘 보여주는 추출법입니다. 카우보이들은 들판이나 산속에서 야영하며 냄비나 주전자에 물과 커피가루를 함께 넣고 끓여 마셨습니다. 추위와 졸음을 물리쳐야 하는 긴박한 상황에서 이런 방식의 커피 추출법은 맛은 좀 떨어지긴 했어도 간편했기에 애용됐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카우보이 커피는 천주머니에 커피를 넣고 끓이는 방식으로 발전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물에 녹지 않는 커피 찌꺼기가 치아에 달라붙어 불쾌감을 주는 일을 막을 수 있었던 것이죠. 또한 쓰고 떫은 느낌도 줄어들었습니다. 여기에 한 단계 더 발전한 게 일명 양말 커피입니다. 커피가루를 담은 천주머니를 물에 넣어 끓이는 대신에 뜨거운 물을 흘려보내 향미를 드높인 방식인데요. 천주머니가 물을 먹으면 양말처럼 길게 늘어진다고 해서 붙은 명칭입니다.